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승빈입니다. 2월 19일 수요일에 보내드리는 시즌 8의 1일차 K보트 경정 경주 제1경주부터 여러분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장수영, 2번 김민천, 3번 이지수, 4번 우진수, 5번 고정환, 6번 박지훈 선수가 오늘의 첫 번째 경주에 출전한 선수들입니다. 앞선 소개양주 기록에선 6번 박지훈 선수가 6초 66을 기록하면서 6명 선수들 가운데 가장 빠른 기록, 동시에 모터 성적도 6점대 모터로 6명 선수들 가운데 모터 성적면에서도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다음이 2번 김민천 선수가 6초 77, 3번의 이지수 선수가 6초 85를 기록하면서 뒤를 이었는데요. 현재 바람의 방향은 2턴 마크에서 1턴 마크 방향으로 1, 2턴 마크 모두 바람이 불고 있는 상태입니다. 맑은 날씨 속에 바람은 조금 불고 있는 상태. 2턴 마크를 선회할 때 특히나 주의를 요하는 등바람의 영향권. 과연 오늘의 첫 단추를 6명의 선수들은 어떻게 꿰게 될지. 3번의 이주 선수는 3연대율 100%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속도를 올리는 6명의 선수들이 펼칠 제1경주 남은 시간 2초 전 1초 전 스타트했습니다. 스타트 1번 장수영 선수의 스타트가 빨랐는데 스타트 모두 정상입니다. 첫 번째 턴마크를 지나면서 스타트 빨랐던 1번의 장수영 선수가 그대로 선두 흐름 이어갑니다. 그 뒷자리 3번 이어서 2번까지 1, 3, 2번, 1, 3, 2번의 대열 앞선 흐름, 하지만 4번의 우진 선수도 2번과의 아주 근소한 차이를 나타내면서 입상권 진입을 도전하고 있습니다. 또한 3, 2번 선수들도 격차가 그리 크지는 않습니다. 2턴 마크 통과하면서 1번, 3번 안쪽으로 이번에 김민천 선수가 더 올라오면서 1번, 3번, 2번, 1번, 3번, 2번, 1번, 2번, 3번, 3번, 2번, 3번, 2번의 초접전 상태. 4번의 우준 선수는 격차가 조금 더 벌어진 상태입니다. 1번의 장수영 선수가 가장 먼저 1턴 마크를 지나면서 이때 3번의 이지수 선수가 계속해서 2위권을 사수해 갑니다. 이번에 김민천 선수가 격차를 줄이려고 노력을 했습니다만 1, 3, 2번의 대열앞선 흐름 그대로 유지가 된 채로 마지막 턴마크로 향해 가는데요. 1번 장수영 선수가 가장 먼저 마지막 턴마크를 통과하면서 결승선 향할 때 뒷자리 3번 이어서 2번까지 플라잉 스타트 제1경주 승자는 바로 1번 장수영, 이어서 3번, 2번, 뒷자리 4, 6, 5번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순위 확정있을 때까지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